꽃길로 갑시다. 이제 시간이죠. 예레미야 아, 후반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연대를 우리 지난 시간에 생각해봤죠. 요시야 십삼 년에 부름을 받아서 어, 그리고 어, 여호아스가 가운데 있고요. 그 다음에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어, 여호아스까지 해서 어, 다섯 명의 왕을 거치면서 예언을 했고, 멸망하고 나서도 어, 그달랴가 총독으로 와서 다스리다가 죽임을 당하고 애굽으로 그렇게 끌려갈 때까지 약 한 연대로 하면은 한 사십 년, 삼십 한 오 년 정도입니까? 이렇게 예언을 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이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이 삼 차 침략, 아, 느부갓네살의 삼 차 침략이 이스라엘의 멸망이거든요. 어, 예루살렘 성이 멸망당한 어, 사건이고 예루살렘 성전이 다 무너진 사건인데, 이때를 거치면서 어, 이 예레미야가 이 앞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예언을 주로 했고, 어, 그리고 어, 심판을 당하지만 아, 이제 칠십 년이 차면은 하나님께서 회복을 하신다, 아, 회복하신다는 그런 예언도 같이 하게 되죠. 그리고 예레미야 애가, 다음 주에 살펴볼 예레미야 애가는 어, 이 멸망당한 후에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어, 이 예레미야가 예, 옛터, 옛 성전터에서 기록한 어, 그런 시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앞부분을 살펴봤죠. 이십구 장까지 소명받은 것, 그 다음에 유다와 아, 또 여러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예언했던 것, 예레미야가 또 수난을, 고난을 당한 것, 이것에 대해서 살펴봤고, 오늘은 이 가운데 내용이 사실은 이제 그 예레미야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는 새 언약에 관한 내용들이거든요. 이 새 언약은 아, 이제 예레미야가 예언한 칠십 년, 칠십 년이 지나면 아, 하나님 회복시킬 것이라는 이 칠십 년, 아, 이거는 이제 느부, 어, 그 고레스 왕, 바사의 고레스 왕 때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것을 얘기, 예언한 것이고, 이것과 더불어서 어, 새 언약이라는 것은 어, 완전한 회복, 어, 완전한 회복, 영원한 어, 회복. 이거는 언제 이루어지겠어요? 이거는 메시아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거죠. 메시아. 메시아의 초림과 재림을 통해 이루어지는 언약이 새 언약입니다. 그래서 이게 새 언약이 말 그대로 이제 신약이잖아요. 신약.
예, 새 언약의 예, 이 내용이 삼십 장, 삼십삼 장 사이에 집중되어 나오고 있고요. 이후에 이제 예레미야가 고난받는 장면, 그리고 구원, 구원과 심판에 대한 예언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이 실제로 멸망한 사건과 아, 여호야긴 왕이 끌려가서 어, 바벨론에서 사면을 당하는 것까지 이렇게 역사적인 사실, 사실들이 뒤에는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십 장 이후부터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먼저 이제 새 언약 이 내용을 보시면 이스라엘과 유다가 회복에 대한 언약이 삼십 장에 나타나고요. 삼십일 장에 새 언약이라고 하는 새 언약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삼십일 장에 집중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새 언약은 어, 어, 본질적인 회복, 영원한 회복. 이건 사실은 어, 칠십 년 후에 이룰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될 것을 넘어서 어, 메시아를 통한 완전한 회복, 영원한 회복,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바라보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까지 바라보는 언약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온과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는 것. 그리고 삼십이 장에는 선지자가 상징적인 행위를, 이제 이 회복에 대한 어, 믿음을 공고히 함으로 말미암아 아나돗에 있는 땅을, 땅을 사라고. 이 땅이 좀 있으면 멸망을 당할 거잖아요. 멸망을 당할 건데 돈을 주고 땅을 살 것을 명령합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자신의 묘지를 그 가나안 땅에 샀잖아요. 그죠? 이것은 하나님이 벌써 아브라함에게 사백 년 동안 이방에서 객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지만 그 땅에 묘지를 산 것은 상징적인 거거든요. 하나님 이 땅을 주신다라는 약속을 믿는 상징이기 때문에 이 회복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 이 유다 땅이 완전히 끝나는 땅이 아니라 다시 회복될 것을 믿고 땅을 사도록 지시하는 그런 내용이 나타나고요. 시온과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약속을 삼십삼 장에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다 이제 새 언약 회복, 하나님께서 다시 이 이스라엘을, 멸망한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을 얘기하는 내용들입니다. 삼십사 장에는 시드기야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 예언이 나타나고 있죠. 시드기야 왕이 항복하면 평안히 죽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고난을 당할 것이라고 그렇게 두 가지 길을 얘기합니다. 실제로 그랬죠. 그리고 이게 이제 뭐 말이 쉽지, 지금 적국에 항복해라, 항복하면 살고 항복 안 하면 죽는다, 이렇게 예언하는 선지자도 힘들고 그 예언을 받는 왕도 백성들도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죠?
아, 시드기야와 지도층의 일시적인 회개를 하게 돼가지고 어, 계약이 파괴된 것처럼 되었으나 아, 아, 다시금 여호와의 심판과 아, 이게 말 그대로 일시적이죠. 진짜 회개한 게 아니고 일시적인 회개일 뿐이고 다시금 어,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그 어, 징계와 심판이 예언되고 있죠. 삼십오 장에서는 충성하는 삶의 모델로 레갑 족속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 레갑 족속은 어떤 족속입니까? 아, 요나답, 아, 조상 요나답이 이 레갑 족속 어, 후손들에게 에, 경건한 삶을 살 것을 명령하면서 너희가 아, 장막에 거하고 집에 거하지 말고 또 포도주를, 독주를 마시지 말라고 명령을 했는데 그 어, 명령을 에, 듣고 대대손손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유목 생활을 한 그런 민족이라는 거죠. 이것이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과 대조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레갑 족속에게 가서 포도주를 아무리 권해도 그는 끝까지 마시지 않죠. 요나답의 그 명령에 따라서 이것을 어, 자신의 어떤 어, 민족, 자신 족속의 약속으로 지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에, 무시하고 마음대로 어, 죄를 지는데 이 모습을 보면서 좀 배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재앙을 당하나 레갑 족속은 끊어지지 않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장 삼십팔 장에서는 선지자 예레미야의 수난에 대한 내용이 나타납니다. 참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 유다 족속을 향해서 쳐서 외치잖아요. 멸망할 것이라고. 그렇게 계속 쳐서 외치는데 에, 특별히 예레미야는 어, 어, 지금 바벨론에 항복을 하면 살게 될 것이고 바벨론에게 항복을 하지 않으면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말을 싫어하, 싫어해서 왕과 족속들이 끊임없이 예레미야를 괴롭힙니다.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을 불태워버리고요. 또 그리고 바룩과 예레미야를 잡으려고, 바룩은 예레미야의 그 서기관인 그 편지를 대필한 사람이에요. 잡으려고 하지만 실패하고요. 이때 여호야김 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예언이 나타나게 됩니다. 죽을 것인데 바벨론에 끌려가서 죽게 될 것을 예언하죠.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에 의해서 체포되어서 어, 감옥에도 가고요. 구덩이에도, 물 없는 구덩이에도 갇히게 되고 또 시대 뜰에 감금을 당하기도 하고 그, 어, 참 이 예레미야가 제사장 출신이라고 했죠. 어, 왕과 왕, 왕궁과도 가까운 사람이었지만 어, 결국은 이 예레미야가 전한 그 예언의 내용이 이 왕을 심기를 불편하게 했고 또 사람들의 미움을 샀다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고난을 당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그렇게 부르죠. 삼십구 장에는 예레, 예루살렘이 멸망되고 자연스럽게 예레미야는 석방이 되게 됩니다. 시드기야 구 년 열째 달에 느부갓네살 왕의 세 번째 침입에 의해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예레미야가 석방되는 사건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사십육 장에서 오십일 장에서 열방, 다른 나라들에 대한 예언들이 나타납니다. 애굽에 대한 예언, 블레셋, 모압, 암몬, 에돔 다 이 이스라엘 근처에 있는 나라들이에요. 모압, 암몬, 에돔은 동, 이 동쪽에, 남쪽에, 이거는 서쪽에, 이거는 에, 남쪽 저 좀 멀리죠, 그죠? 남서쪽에 있는 나라죠. 이런 나라들입니다. 다메섹 북쪽에 있는 나라, 게달, 하솔, 시리아 다 북쪽에 있는 나라들이죠. 엘람은 저 바벨론 동쪽에 멀리 있는 나라지만 같이 예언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십 장, 오십일 장에 바벨론에 대한 이제 멸, 멸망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어, 유다를 치는데 사용되었지만 결국 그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에, 바벨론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했기 때문에 에, 죄가 없는 게 아니라 이 바벨론 죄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똑같이 에, 심판하시고 멸망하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어떻게 멸망하느냐? 메대 바사의 연합군에 멸망하는데 고레스라는 사람을 통해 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의 기회를 주신다라는 내용이죠. 마지막 오십이 장에는 이제 역사적인 사건을 좀 기록합니다. 예루살렘 멸망하는 과정, 그리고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에 끌려갔지만 시간이 지나가 나서 사면당하는, 그러니까 아주 높은 대우를 해주는 그런 장면이 나타납니다. 이 후기는 왕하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 내용과 거의 비슷하다라고 합니다. 결론입니다. 예레미야의 눈물, 예레미야의 수난, 그리고 새 언약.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좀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예레미야의 눈물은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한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것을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렇게 예언하죠. 이것은 예수님의 눈물을 상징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예루살렘을 향해, 성전을 도둑으로 만드, 도둑의 소굴로 만드는 타락한 종교지도자들을 향해, 에, 안타까워하는 예수님의 눈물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예레미야가 받은 고난은 이것도 예수님의 수난을 상징한다고. 끊임없이 왕에 의해서 갇히고 맞고 뭐 어, 물은 엉덩이에, 웅덩이에 던져지고 뭐 그렇게 고난을 당합니다. 그 고난이 예수, 예수님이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배척을 당하시고 그리고 어, 십자가의 죽음까지 에, 죽으신 사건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리고 새 언약, 예루살렘의 구원에 대한 예언, 칠십 년 예언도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원한, 영원한 회복, 예수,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통한 영원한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이것이 이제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이룰 그 진짜, 아, 복음, 진짜 언약을 상징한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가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뚜렷하게 볼 수가 있겠죠. 어, 이번 주에는 삼십 장에서 삼십, 오십이 장까지 내용들을 쭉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유다의 심판과 앞부분은 심판, 뒤에는 회복에 대한 새 언약, 아, 이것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에, 보여주는, 아, 그런 예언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합시다.